자, 그러면 그 디자인에 대한 이 설계가 나와야지. 간단한 논리이기도 한데요. 자, 우리가 커트로 형태를 만든다, 시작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 커트의 방향 자체가 방문 주기를 기획할 수 있죠. 자, 보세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길이가 길다 짧다 라고 했었을 때 방문 주기는 어디에 속도감이 있나요?
짧아요.
짧을 때. 간단하죠? 각도는 one length와 레이어 중에 어떤 것에 더 방문 주기가 빨라지죠? 그렇죠? 간단하죠? 왜 얘가 빨라요?
길이가 자라나면서
그 이야기는 많은데 조금 쉽게 표현하자면 날아다니니까, 가벼우니까. 또한 가벼운 곳이 모량이 없는 이쪽이다 라고 할 때는 더더욱 깨지죠. 사람이 앞으로 걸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레이어드가 어떻게 되겠어? 뒤로 가죠. 여러분들 작품 사진 할 때 굉장히 막 이빨 꽉 깨물고 막 여기 막 확 만들죠? 드라이 뽑잖아. 그거 유지돼요?
네.
그거 어떤 머리예요? 샵머리잖아, 샵머리. 경대에 앉아서 하는 머리. 밖에 나가면 꿈처럼 사라져요. 가능해요? 붙어있어? 양면테이프 붙일 거야? 불가능. 왜? 가벼운, 그러니까 모량이 적은 구역에 레이어드를 넣어서 더욱 가벼움을 줬죠. 물론 유지기간을 늘리기 위해서 뭘 해요? 파마하잖아요. 유지기간을 늘리기 위해서. 자, 다시 층이 많으면 많을수록 방문주기 빠릅니다. 자, 그리고 구역을 나눠서요. 보시는 것처럼 A, B, C, D 중에 어느 쪽이 움직임에 저항을 받아요?
A.
그리고 이쪽이에요.
움직임과 body 실루엣과 영향을 미치죠. 이쪽에 단차가 생기면 방문이 빠르죠. 또한 fringe, side bang을 만든다 라고 했었을 때 프린지 또는 top의 구역의 크기에 따라 당연히 방문 주기는 바뀌죠. 양이 많을수록 빨리 오죠. 자, 아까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앞과 뒤에 대한 구역에 따른 단차의 적용이 방문 주기를 결정하고요. 그리고 상단과 하단의 길이의 무게감 또는 양의 부피감, 다시 말해 저 보세요. 중량, 머리의 총량을 컨트롤할 거냐, 아니면 눈으로 봤었을 때에 대한 부피감을 컨트롤하느냐에 따라서 방문 주기는 바뀝니다. 맞잖아요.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는 디자인 컷은 이와 같이 방문 주기를 고려한 또는 이 타이밍에 여기가 깨질 수밖에 없어 라고 하는 논리가 적용된 상태에서 커팅이 들어가나요?
음,
그렇죠? 지금까지 뭐 한 거야 우리? 아름다움을
자기
추구했죠. 왜? 아카데미에서 안 가르쳐줬으니까.
음,
안 가르쳐줬잖아요.
대박이네.
배우셨어요? 아카데미에서? 아, 물론 이게 정답일 순 없고요. 네. 제가 학자잖아, 교수 오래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도하는 친구들 중에 3, 4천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의 커트나 상황들을 분석해 보니 아, 얘네들 정말 빠르구나.
음.
왜 빠를까? 라고 하는 것들을 몇 년 동안 봤는데 대부분 이렇게 나와요.
음.
음,
네.
그 친구들도 저걸 생각하고 손님을 보고 그냥 느낌
감각적 상인! 상인이라고 하면 안 되지. 아무튼 그런 이걸 타고난 아이들.
네. 그 교수님이 트레이닝을 좀 해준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거죠, 결국.
이걸 제 입으로 하기에는 또 겸손하지 않을 수 있어서 아무튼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다 자르면 머리가 백혈병 환자가 되겠죠. 그래서 고객의 타입에 맞춰서 그 포인트에 그걸 넣어야 되는데 그 포인트에 그걸 넣을 때는 아까 우리가 이야기 나왔던 뭐? 고객의 프로파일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케이스에는 요거 집어넣고 요거 집어넣으면 요때 깨져.
음,
자, 그럼 다시 저 보세요. 여러분 A라인 밥 좋아하시죠? 네. 쫙 나와가지고. 자, 요 아이는 언제 깨져요? 머리가 유통기한 언제 깨져?
어깨 다
어?
어깨 다
어깨 닿았을 때? 그렇게까지 길러요? 그럴 수도 있어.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이드의 끝이 턱선이다 라고 하는 기울기 30도에 A라인 밥을 over direction으로 잘랐어. 언제 깨져? 한 달 뒤에 깨지죠? 어디가? 그럴 수도 있다. 뭐 그럴 수도 있어. 근데 대부분 nape가 깨져요.
네이프.
대부분 nape가 깨져. 왜 nape가 깨져? 물론 nape가 여러분들이 정말 최고의 아름다움을 주기 위해 disconnection을 넣었어. 그럼 안 깨져. 4달 뒤에 와. 문제는 안 올 수도 있어. 자, disconnection을 하지 않고 커넥션으로 잘랐다 라고 하는 계산이면 한 달 뒤에 깨져요. Nape만 길어지죠. 그 이유는 nape가 그렇죠. 가장 헤어라인에서 아래에 있다. 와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뭐야? 상단의 무게가 하단을 지배할 때 눌림의 형태가 강하죠. 여기는 똑같이 한 달이 자라는데 왜 크게 영향을 안 미치죠? 대머리라. 양이 없잖아요. 한계가 있죠. 하지만 nape는요. 백과 backside는 잘 아시겠지만 전체 모량의 70% 이상. 제 건 줄 알았잖아. 70% 이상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깨져요. 자, 그럼 다시. 자, 고객님께 말씀하세요. 고객님, 한 달 뒤에 거기가 더러워져요. 고객님, 한 달 반 뒤에 이 부분이 나이 들어 보이게 할 수 있어요. 라고 저주를 거세요? 안 걸어요? 왜죠? 왜 저주를 안 걸죠? 자, 다시. 우리가 잘랐어. 여러분 패턴 있잖아. 아름다움 있잖아. 그 아름다움을 했어. 그러면 아름다움이 유통기한 있을 거 아니야. 그때 여기가 깨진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 말씀 안 하세요?
네.
하죠? 그러면 그때부터 우리 고객님들은 거울을 보고, 그쵸? 저주에 걸리죠. 그것만 보이죠. 계속 막 거슬리죠. 그때 누가 생각나?
우리가. 물론 우리가 고객을 대하는 태도가 안타까웠어. 머리는 너무 아름다운데 우리 혹시 여기 인턴분 안 계시겠죠? 인턴분이 막 샴푸를 하는데 머리를 너무 때렸어. 기분이 나빠. 그러면 어떻게 해? 그 저주의 이야기를 들고 경쟁사로 가죠. 맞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분명 그 안타까움을 가지고 여러분들 찾을 겁니다. 전문용어로 저주라 하죠. 걸어야지. 그렇죠? 걸고 시술 연계를 태워서 시나리오를 짜야지. 자.